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드디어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우리 자유우파가 지금 초접전에서 박빙 우세 상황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, 투표만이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 무조건 투표하시면 우리 자유우파가 이깁니다. 앞으로 삼 년 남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큰 힘이 되어줄 우리 국민의 힘을 많이 많이 찍어야 합니다. 지금 바로바로 투표장으로 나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